구독해주실 거죠? <laughs> 아, 몰라. 햄버거를 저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고 지금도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결국 맥도날드에서 한 3년을 알바를 했잖아요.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하면은 식사로 햄버거가 나와요. 4시간, 4시간 반을 일하면 작은 식사라 그래가지고 치즈버거 같은 그런 그 치즈버거랑 맥치킨 정도까지, 그거까지 먹을 수 있어. 지금 맥치킨 없어졌더라. 불고기 버거 요 정도까지 먹을 수 있고 감자튀김 못 먹고 음료만 먹을 수 있어. 근데 내 4.5시간 이상을 먹으면 5시간 이상을 일하면 큰 식사라 그래가지고 그런 빅맥 같은 그런 큰 버거에 감자튀김에 콜라를 먹을 수 있는데 저는 항상 그래서 저는 무조건 5시간 이상 풀로 넣어주세요. <laughs> 난 큰 식사를 먹어야 되니까 그렇게 먹고 햄버거를 돌아가면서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진짜 맥도날드 일할 때 너무 행복했고 저는 이제 맥도날드에서도 저를 뭘 시켰냐면 약간 그 빨간색 조끼에다가 테스라고 하는 건데 좋은 게 그 테스는 뭐가 좋았냐면 그거 할 수 있었어요. 무조건 큰 식사에 감자튀김에 음료에 디저트를 먹을 수 있었어. OJ, 오렌지 주스, 썬데이, 쉐이크, 커피 뭐 요런 거 무조건 먹을 수 있었던 거야. 그래가지고 막 오 누나 막 아 오늘 누나 좀 배부르니까 디저트 너 쏠게 이러면서 디저트 막 쏘고. <laughs> 아, 친구가 이렇게 오잖아요. 그럼 친구한테 괜히 막 쉐이크 하나 이렇게 주는 거야. 그냥 먹어 막 이런 식으로. 아니면 친구한테 감자튀김을 하나 더 주면서 괜찮아 내가 일하니까 이 정도는 줄 수 있어 이러면서 내가 못 먹어 나중에. 감자튀김 없이 먹어야 돼. 아니면 햄버거 같은 경우도 친구한테 빼주고 나중에 나 식사할 때는 이제 컵라면 같은 거 먹고. 아무튼 그 맥도날드 일할 때는 계속 그런 햄버거를 먹을 수 있다는 그런 기쁨. 아, 지금도 가끔 생각나. 그때 딱 혼자서 그 햄버거를 먹는 시간.